안녕하세요. 당신의 건강한 밤을 응원하는 토닥토닥입니다. 혹시 요즘 밤에 자주 깨거나 자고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으신가요? 오늘은 우리가 무심코 하고 있는 습관 중 숙면을 방해하는 의외의 원인 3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째, 누워서 감정적인 기억을 곱씹는 습관입니다. 하루를 마치고 불을 끄면 자연스럽게 하루를 돌아보게 되죠. 그런데 젊은 시절의 일, 아쉬운 기억, 누군가에 대한 마음 같은 감정들이 올라오면 그 생각이 계속 이어지고 마음이 점점 깨어나게 됩니다. 이런 감정 회상은 뇌를 각성 상태로 만들어 잠을 방해할 수 있어요. 잠들기 전엔 걱정이나 후회보다는 좋았던 일 하나만 떠올리거나 천천히 호흡하면서 마음을 비워보세요. 둘째, 자기 전에 뜨거운 물로 샤워하는 습관입니다. 따뜻한 물이 피로를 풀어줄 것 같지만 실제로는 체온이 올라가면서 몸이 깊은 잠에 들 준비를 못하게 됩니다. 잠이 오려면 체온이 자연스럽게 내려가는 과정이 필요하거든요. 샤워는 잠들기 한두 시간 전에 미지근한 물로 가볍게 마무리하는 것이 좋아요. 또는 따뜻한 족욕으로 손발만 데워주는 것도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셋째, 비타민 B군을 밤늦게 복용하는 습관입니다. 비타민 B1, B6, B12는 몸을 깨우고 뇌를 자극하는 성분입니다. 늦은 저녁에 복용하면 도리어 몸이 활성화되어 잠들기 어려워질 수 있어요. 비타민 B는 아침이나 점심 식사 후 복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3가지, 혹시 여러분도 무심코 하고 계셨던 습관은 없었나요? 첫째, 감정회상. 둘째, 늦은 밤 뜨거운 물 샤워. 셋째, 비타민 B 복용 시간. 이 세 가지만 바꿔보셔도 밤잠이 훨씬 편안해지실 거예요. 오늘도 조용한 밤 당신의 건강한 수면을 토닥토닥 응원합니다. 고맙습니다.